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Perfect Lie, 완벽한 거짓말쟁이가 되어볼 거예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가방에서 꺼낸 건? <laughs> 뭐야, 빵점인 거냐고? <laughs> 너도 영 점 시험지를? 어, 이번엔 찢어버리거나 태울 수 있대요. 그렇담 태우겠어요. 불에 태워서 완전히 없애버릴 거야. <laughs> 이 빵점 시험지 들킬 수 없지. 오, 집에서 이래도 되나? 오이, 뭐야, 깜짝이야. 아들, 시험 결과 나오지 않았니? 어, 다음 주에 나온다고 할까? 백 점 맞았다고 할까? 저 백 점 맞았어요. 일단 거짓말을 해봤어요. 어, 엄마가 좋아하시네요. <laughs> 아, 이렇게 거짓말을 해도 되는 건가? 안 들킬 수 있을까? 음. 뭐, 뭐야, 뭐야, 뭐야. 유, 유정인가? 거짓말하는 거 다 봤어. 넌 저주를 받았어. 거짓말할 때마다 코가 길어질 거야. 오, 정말? 저주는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세계 최고의 거짓말쟁이가 되면 저주가 풀릴 거야. <laughs> 아, 정말? <laughs> 오케이, 잘 해볼게요. 어이, 체크하러 매번 온다고? 알겠어. 그럼 이제 거짓말쟁이의 시작이다. 가보자고. 오, 뭐야, 다들 도망가잖아. 수업 중에 이렇게 나가도 되는 건가? 뭐 아무도 없어? 그렇다면 나도 나가야지. 어, 이, 뭐야, 점프해야 되는구나. 점프를 해서 탈출이다. 도망가야지. 수업이 너무 지루했다고. 어, 다음날. 역시 선생님은 눈치채셨군요. 왜 어제 수업에 빠졌니? 어, 일요일인 줄 알았어요 라고 할까? 이모가 돌아가셨던 <laughs> 너무하잖아. 일요일인 줄 알았어요. 알았어. 자리에 가서 앉아. 네, 아이쿠. 어, 이번엔 시험 보나봐요. 어? <laughs> 설마 <laughs> 컨닝하는 거야? 아, 꼭 누르면 옆에 시험지를 볼 수 있어요. 어, 내 성적이 올라간다. <laughs> 아직 비풀까지 올라왔어? 아이, 뭐야, 한 번밖에 못 봐? 아이, 선생님이 오시는데 어떡하지? 어떤 거짓말을 해야 할까요? 왜 너네 둘이 답이 똑같지? 아, 그야 물론 우리가 같이 공부했으니깐요. 다음부턴 혼자 공부하거라. <laughs> 친구한테 덮어씌우진 않았어요. 코가 길어지네요. 예! 거짓말에 성공했습니다. 어? 어제 수업에 빠진 걸 설마 엄마한테 얘기한 건가? 어, 그렇다면 나는 어, 이 죄송하긴 뭐가 죄송해. 도망가야겠다. 도망쳐! <laughs> 다리 사이로. <laughs> 엄마한테 엄청 더 혼나는 거 아니야? 저는 완벽한 거짓말쟁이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 이거 그 강아지의 삶처럼 크나 봐요. 그렇군. 난 더 완벽한 거짓말쟁이가 될 거야.
옷을 갈아입을 수 있네요. 이건 너무 개구장이 같지가 않아. 새로운 옷을 갈아입겠어. 오, 이 치킨 옷 귀엽겠다. 짠! <laughs> 귀엽네. 이제 이 옷을 입고 거짓말을 해주지. 가보자고. 어, 길 잃은 강아지? 어, 강아지가 길을 잃었나봐요. 그렇담 데려가야겠죠? 강아지야, 가자! 엄마가 허락해주시려나 모르겠네. 어디서 강아지 짖는 소리가 나지 않니? 아마 밖에서 나는 소리일 거예요. 일단 거짓말을 해보자. 저기 밖에 강아지 있잖아요. 오, 성공했어. 엄마는 강아지를 싫어하네. 나 먹을 것 좀 줄 수 있을까? 멍? 냉장고를 열어보니 오, 햄버거랑 피자가 있어요. 그러면 강아지가 먹을 거니까 피자를 갖다 줄까요? 피자를... 어, 뭐야, 아빠가 냉장고 뒤에 서 있었는데 살짝 무서웠다. 안 들킬 수 있는 거니? 훔친 음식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빠가 왔어. 내 음식 어디 있는지 알아? 나 먹을 거 넣어놨는데. 엄마가 가져갔다고 할까? 아니야. 상한 것 같아서 버렸어요. 오, 오케이. <laughs> 고마워, 아들. 예. 오, 코가 엄청 길어졌어요. 나는 거짓말쟁이가 되고 있다고. 세계 최고의 거짓말쟁이가 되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오, 오 개월이 지났어요. 코가 좀 길어졌나? 어? <laughs> 의자 옮기는 장난치는구나. 어, 이거 진짜 위험한데. 일단 게임이니까 옮겨두고. 아이코! 넘어졌다. 뭐라고 눌러야 되지? 너 왜 내 의자 옮겼어? 아, 의자 다리가 부러졌다고 해야 되나? 아니야, 거기에 바퀴벌레 있었어. 오, <laughs> 놀랬다. <laughs> 귀엽네. 이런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친구가 됐네요. 오, 요정이 거짓말 잘하는지 확인하러 왔나봐요. 제 거짓말 실력이 어땠나요? 어, 거짓말 잘해서 코를 다시 작게 만들어줬나봐요. 감사합니다. 제 저주를 풀어주세요. 더 열심히 거짓말을 해보겠습니다. 어, 뭐야. 어, 이 나쁜 친구들이 내 친구를 괴롭히고 있어요. 도와줄까? 아이, 당연히 친구니까 도와줘야지. 아삐오! <laughs> 간다! 야! 어, 뭐야. 한 명만 물리쳤는데 도망가네요. 내가 거짓말만 잘하는 거지 의리는 있다고. 어, 이번엔 이 개월밖에 안 끄네. 새로운 거짓말을 또 해주지. 가자! 어, 또 오늘 시험날인가봐요. 어, 닭은 달걀에 연결해주고, 이 맞는 거에 연결하면 당연히 쪽쪽이고, 나비는 꽃이겠죠? 시험이 아주 쉬웠군.
이번 시험 어땠어? 아, 친구가 물어볼 땐 망했다고 해야 되나? 잘 봤다고 해야 되나? 나 이번 시험 망한 것 같아. 백 달러 주면 다음 시험에서 도와줄게. 아, 너네도 별로 도움은 못 줄 것 같은데. 야, 오십 달러로 한다고 할까? 아, 이십오 달러밖에 못 준다고 해야겠다. 나 이십오 달러밖에 못 줘. 어, 딜! <laughs> 어, 딜에 성공했어요. 아, 그래서 엄마한테 돈을 달라고 하는구나. 왜 그 돈이 필요하니? 어떻게 핑계를 대지? 음식 산다고 하면 안 믿으니까 학교 프로젝트에 써야 해요. 아, 이거 국룰이지. 엄마한테 책 산다고 하고 준비물 사야 한다고 하고. 좋아! 돈을 얻어냈어요. 이렇게 거짓말을 많이 해도 되는 건가? 괜찮을지 모르겠네. 뭐야, 옷도 갈아입어야 되는 건가? 그래, 이 치킨 옷은 질렸어. 더 멋진 바나나 옷으로 하지. <laughs> 귀엽다. 바나나 스플래시 같아. 가자. 더 개구쟁이 옷을 입어주지. 멋지군. 오, 뭐야, 게임하고 있었는데. 게임 그만하라고 했지? 일주일간 게임 금지야. 어, 아빠를 <laughs> 아빠한테 장난칠 건가 봐요. <laughs> 정말 개구장이네. 저 문 위에? 아, 물병을 올려놓을지 바스켓을 올려놓지. 당연히 큰 걸 올려놔야죠. <laughs> 아빠! <laughs> 오, 아빠 어떡해. 오, 이거 감전되는 건 아니겠죠? 이 망친 너무하고 글루를 붙이자. 풀을 발라두면 어, 괜찮을까요? 아, 하나도 안 괜찮지. <laughs> 아빠 미안해요. <laughs> 이렇게까지 심한 장난을 치다니. 정말 <laughs> 거짓말쟁이만 되는 건 아니네. 장난꾸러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Perfect Lie 게임을 해봤어요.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